엄마, 원리반은 어떤 클래스야?
아, 원리반은 조에스쿨에 여러 가지 코스가 있는데 그중에서 가장 크고 방대하고 반주법의 백과사전이라고 보면 돼. 내 반주의 패턴이 총 한 이백 개가 있거든. 그거를 내가 이 년 동안 연구를 해서 어, 내 반주를 치는 것은 내가 스스로 이제 연구를 해서 패턴을 하나하나 내가 다 지었단 말이지. 그 패턴 하나하나, 그 패턴의 공식이 있어. 어, 그래서 우리 그 레시피, 음식을 할 때 레시피가 있어서 어떤 사람이든 그 레시피대로 하면은 그 맛을 내는 것처럼 원리반도 마찬가지야. 원리반 안에 어, 한 이백 가지의 패턴이 있고 거기 안에서 한 패턴 한 패턴의 원리 원칙을 배우면 어, 비슷한 곡에 스스로 적용하게끔 되어 있다고. 그게 이제 다른 반주법이랑 다른 거야.
반주법의 레시피네?
그렇지. 반주법은 레시피지. 이 원리를 배워서 어떤 곡이든지 막힘없이 반주할 수 있는 거는 참 어려운 문제거든. 곡별. 뭐 A라는 곡을 배우면 B라는 곡을 배우고 그렇게 해서 아니면은 그 악보집이나 그냥 그대로 반주 따라치기, 아, 뭐 외워서 치기, 카피하기 이 정도밖에는 반주법을 배울 수 있는 어떤 그, 그 정도야.
그러면 원리반을 들, 들었던 엄마 수강생들이 어떤 게 달라졌다고 했어?
음, 음. 대부분 이렇게 말해. 어, 진짜 선생님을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. 그리고 이제 그냥 암기해서 치는 one by one의 반주가 아니라 막 막힌 게 뚫렸다. 이렇게 피드백을 해. 한 삼 개월 정도만 집중을 하면은 일단은 본인은 잘 못 느껴도 회중이, 그러니까 이제 교회에서 반주를 할 때 성도님들이 반주가 달라졌다는 소리를 어, 피드백을 한다는 거야. 정말 실제로 뭐 테크닉이 좋아지고 이제 이런 부분도 있지만은 정말 그 울림 자체가 성령님의 임재, 그리고 예배를 이끄는 반주자, 그냥, 그냥 내가 예배를 돕는 반주자의, 그러니까 예배의 부품, 하나의 어떤 부속품인 것처럼 반주자가 그게 아니라 예배를 이끄는, 어, 예배를 돕는 <laughs> 것을 넘어서 예배하는, 예배를 이끄는 그 수준까지 가게 되는 게 원리반의 효과고, 그 어디서도 배울 수가 없고 원리반을 공부하다 보면 그게 자연스럽게 젖어들어.
어,
음.
그러면 설명회는 앉아서 듣기만 하는 설명회야?
어, 엄마가 이제 많이 생각을 해봤거든. 원리반이 어떤 코스고 또 이제 어떻게 공부를 하고 뭐 이런 것들을 자세히 이제 어, 알려주는 그러한 시간이 대부분이지만은 뒷부분에는 어, 이제 설명해 오신 분들 한 분 한 분을 어, 내가 이제 진단 레슨을 해드리려고 그래. 어, 일 대일 진단 레슨.
오, 진단 레슨.
어, 그래서 현재 어떤 수준에 있고 그리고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고 어, 그런 부분들, 어떤 부분들이 미흡하고 이런 부분들을 이제 하나하나 내가 어, 체크를 해드리고 이제 그러려고 그러지. 요즘은 다 온라인 시대고 어, 대면하는 것들을 싫어하고 그런 부분이 있어서 참 열악한 상황이야.
맞아, 맞아.
코로나 전과 코로나 후가 너무 많이 달라졌어. 어, 그래도 내가 설명회를 오프라인으로 하는 이유는 한 분 한 분을 만나보고 싶은 거야. 한 분 한 분을 정말 하나님이 보내주신 어, 그 분들을 정말 일대일로 눈을 맞추고 어, 또 원리반을 알리고 또 그분들이 어느 지점에 있는지 객관적으로 정확하게 진단을 내렸을 때 공부는 그렇잖아. 내가 어느 수준에 있는지를 파악을 하는 그 순, 그 시점부터 늘게 되어 있거든. 근데 많이들 이제 주관적으로 생각을 한단 말이야. 자신의 반주의 수준을. 그거는 내가 잘 친다고 느낄 수도 있고, 어, 잘 치는데 못 친다고 느낄 수도 있는 거거든. 음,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내가 객관적으로 짚어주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고, 만남을 갖고 이제 거기서 하나님의 어떤 것들을 좀 보고 싶고, 그다음에 제자와, 제자와, 어, 그래서 정말 하나님 보내주신 그 한 사람을 어, 내가 케어하고 또 성장시키고 이런 부분들의 어떤 그 모판이 되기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준비하고 있어.